샌드위치 구워 먹어야지. 오늘도 아무 일 없어. 평화로운 일생을 살고 있는 한 사람이 있다. 그런데 갑자기 뚜두두두 뚜두두 닌자고 덮쳐 들어온다. 닌자고는 이 사람의 집을 부셨다. 집이 부셔졌다. 사람은 도망쳤다. 급히 말이다. 가! 가, 가, 가. 너도 가. 콜 비행기. 자, 안녕하세요. 원자미터입니다. 오늘은 뭘까요? 자, 오늘은 포켓몬 칼로스 도감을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포켓몬스터 칼로스 도감 소개, 메가리자몽 Y까지 했죠? 자, 그러면은 Y, 그럼 X, 리자몽, 메가 리자몽 Y 다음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메가 리자몽, 메가 마기라스네요. 메가 마기라스 189쪽 가봅시다. 잠깐만요. 189쪽. 있다, 저기 있다. 아니네. 이쪽에 있다. 자, 찾았대요. 메가 마기라스, 메가진화 있고요. 메가 마기라스 나이트. 마기라스 나이트는 좀 멋지게 까만색, 빨간색, 까만색 이렇게 반복되는 그림입니다. 자, 잘 쓰는 기술은요, 스톤 엣지고요. 해설은 에너지가 모여있는 동체의 붉은 부분이 노출됨으로써 보다 강력한 파워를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 갑옷 포켓몬이고요. 마운틴입니다. 칼로스 도감 넘버 104고요. 타입은 바위 악입니다. 특성 모래 날리나봐요. 숨겨진 특성 점점점점.
키 2.5m, 몸무게 255.0kg. 네, 자, 마기라스 웃긴 게 있어가지고요. 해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해설 중에 완전 웃긴 거 있거든요. 해설. 한쪽 팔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산을 무너뜨리고 땅을 울리게 한다. 난동을 부리면 산이 무너지고 강이 메워지므로 지도를 다시 그려야 한다. 엥, 얼마나 힘들겠어요. 마기라스 때문에. 마기라스 사고쟁이죠. 자, 그 다음에 뭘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메가 마기라스 다음에 뭘까요? 자, 메가 마기라스 다음에 메가 뮤츠 XY네요. 메가 뮤츠 X는 200, 잠깐만요. 자, 220을 찾아봅시다. 와, 220, 여기 있다. 찾았네요. 메가 뮤츠 X, 메가 진화고요. 뮤츠 나이트 X. 와, 이건 신기하게 보기 드문데 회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여 있네요. 유전자 포켓몬, 유전 포켓몬이죠. 이거는 뮤를 또 사람이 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또 복제를 해가지고 복제 포켓몬이라고 많이들 하죠. 근데 뮤가 전설의 포켓몬이니까 뮤를 복제한 거니까 뮤츠도 전설의 포켓몬이겠죠? 마운틴, 칼로스도감, 넘버 151, 타입 에스퍼, 격투고요. 특성, 불굴의 마음. 숨겨진 특성, 점점점점. 키 2.3m, 몸무게 127.0kg. 해설. 타입의 격투가 더해져 팔과 다리에 볼록볼록한 근육이 특징. 한층 커진 몸집과 표정에 강력함이 넘쳐난다. 잘 쓰는 기술, 파동탄, 사이코 브레이크, 기가 임팩트. 자, 그리고 메가뮤츠 Y, 메가뮤츠 Y, 메가진화고요. 뮤츠 나이트 Y. 이것도 보기 드문 겁니다. 자, 보라색이랑 회색이랑 섞여있죠? 이것도 유전 포켓몬이고요. 마운틴 똑같고요. 넘버 151 똑같고. 타입 에스퍼, 특성 불면, 숨겨진 특성 점점점점. 키 1.5m, 몸무게 33.0kg. 얘가 오히려 더 가볍네요. 해설. 보다 샤프한 모습이 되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보인다. 머리 뒷부분에 뻗어있는 꼬리 같은 것은 강력한 사이코 파워를 조정하기 위한 것이다. 잘 쓰는 기술, 사이코 브레이크, 사이코 키네시스. 아, 맞다. 이거 잘 쓰는 기술 안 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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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먹었습니다. 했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뭘, 또 자, 우리가 메가 뮤츠 Y까지 했죠? 메가 보스로라 242쪽. 이번에는 메가 요가레 아니다. 너무 적은데? 메가 캔카 정도만 할게요. 메가 캔카. 지금 너무 많잖아. 캔카. 메가 이상의 곡까지 합시다. 자, 그럼 메가 보스로라 242쪽 펴봅시다. 242쪽. 근데 어떻게 이 도감에 400, 잠깐만, 242쪽. 어떻게 455마리 포켓몬이 다 그려져 있을까요? 요 칼로스 도감을 만든 사람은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이 드시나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 다 왔네요. 자, 메가 보스로라 메가 진화했고요. 보스로라 나이트. 이것도 보기 드문데 회색, 까만색, 회색. 철갑옷 포켓몬, 마운틴, 칼로스 도감, 넘버 101. 타입은 강철이고요. 특성 필터, 숨겨진 특성 점점점점, 키 2.2m, 몸무게 395.0kg. 해설. 날카로운 뿔의 파괴력은 무시무시하다. 전차조차 일격에 부러뜨릴 정도다. 헤비 bomber. 잘 쓰는 기술 헤비 bomber고요. 그림도 메가부스로라를 좋아합니다. 이게. 아휴, 이건 <clears throat> 잠깐만요. 기침 좀 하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제가 기침을 좀 많이 합니다. <coughs> 자, 그 다음에 메가 뿌사이저 272쪽이네요. 272잖아. 277. 72 여기 있다. 메가 뿌사이저. 메가 뿌사이저는 지금까지 카드는 안 나왔죠? 메가 뿌사이저, 메가진화, 뿌사이저 나이트. 이게 그 뭐더라? 헤라클레스와 메가 헤라클레스, 메가 뿌사이저가 싸우는 것 같은데. 해설. 날개를 갖고 날 수 있게 되었다. 나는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자신보다 10배 이상 무거운 것을 집게로 움켜쥔 채로 날 수 있다. 물집게 포켓몬.